오늘 오전에 고 신해철 씨의 발인식이 엄수됐습니다. 이후 서울의 한 추모공원에서 화장될 예정이었는데요. 유족들은 화장 절차를 중단하고 부검을 실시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논란이 되고 있는 의료과실 여부를 밝히기 위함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안지선 기자.
네, 서울 아산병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화장터인 서울추모공원에서 긴급 기자회견이 열렸죠. 화장을 중단하고 부검 결정이 내려졌다고 하는데 이례적인 일이죠.
네, 의료사고 논란이 좀 계속됨에 따라서 유족 측이 힘든 결단을 내린 것으로 보이는데요. 당초 부검은 하지 않겠다던 유족 측 동료 스타들이 이렇게 보낼 수는 없다면서 부검을 요청함에 따라 결국 화장 중단을 발표했습니다. 넥스트 멤버들과 신해철 씨, 이승철 씨, 윤종신 씨 등 동료 가수들이 오늘 오전 열한 시에 서울추모공원 입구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며 이같이 밝혔는데요. 이승철 씨는 오늘 여기 모인 고 신해철 씨의 동료들이 정확한 사인 규명을 위해서 부검을 실시할 것을 유가족에게 요청을 했고, 이에 대해 유가족이 심사숙고 끝에 화장을 중단하고 부검을 통해서 정확한 사인을 밝히고자 한다는 뜻을 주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오늘 예정됐던 화장과 안치식 등은 부검 이후로 모두 연기됐습니다.
동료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소송 문제를 떠나서 고인의 죽음이 의문사로 남는 걸 원치 않는다는 입장으로 보입니다.
네, 윤종신 씨는 의문으로 남기지 않기 위해서 부검 의뢰를 가족들이 요청하게 됐다고 밝혔는데요. 의료사라고 확신한다기보다는 의료사고인지 아닌지 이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부검이 필요하다고 판단했다고 전했습니다. 남궁연 씨 역시 한국의 뛰어난 아티스트의 죽음이 의문사로 남는 것을 바라지 않는다면서 소송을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발인식에서 하염없이 눈물을 쏟아냈던 싸이 씨는 고인을 보내드리는 길목에서 조금 덜 속상하게 보내드리고 싶어서 왜 돌아가셨는지 여쭤보고자 하는 과정이라며 하고 싶은 건 다툼도 소송도 아니고 그냥 여쭤보고 싶은 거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다툼에 초점이 맞춰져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는 있지만 사실상 본격적인 의료과실 법정 다툼이 시작될 것 같은데요. 또 유족 측이 오늘 고소장을 제출했다고요.
네, 사실 장례 기간 내내 의료사고 논란이 좀 불거졌지만 유족 측이 고인을 편안히 보내드리고 싶다면서 사실상 그 어떠한 언급도 하지 않았었습니다. 신해철 씨 아내 윤원희 씨가 오늘 오후에 이 서울 송파경찰서에 고인의 사인과 관련돼서 해당 병원 측의 업무상 이 과실치사 여부를 수사해달라면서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앞서 영결식을 하루 앞둔 삼십 일 밤 소속사 측이 유족과 상의한 결과 장협착 수술을 한 병원을 상대로 민형사상 법적 책임을 묻겠다고도 밝혔는데요. 소속사는 그간 장협착 수술을 받은 이후부터 사망에 이르기까지 자세한 경과 사항을 파악하는 데 주력했고, 해당 병원 측은 조문은 고사하고 공식적인 사과조차 없어서 그 울분만 커져간다고 공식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네, 수술을 집도한 병원이 당사자와 가족의 동의 없이 위축소 수술을 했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파문이 커지고 있는데요.
네, 지금 그 누구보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사람 바로 신해철 씨의 아내 윤원희 씨일 텐데요. 이 윤원희 씨가 어제 한 매체와 인터뷰를 통해서 해당 병원이 사전에 동의 없이 위축소수를 진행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윤 씨는 수술 받은 다음 날 주치의에게서 위를 접어서 축소하는 수술을 했다고 들었다면서 수술 동의를 한 적도 사전에 설명을 들은 적도 없어서 거세게 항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신해철 씨가 수술 후에 계속 열이 나고 고통을 호소했지만 병원 측은 수술 후라 그럴 수 있다는 말만 했다고도 주장을 했는데요. 이 같은 주장이 사실로 드러날 경우 그 파장은 엄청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신해철 씨는 지난 십칠 일에 장협착 수술을 받았죠. 열흘 만에 숨진 건데요. 그간 병원에서는 신해철 씨의 건강 상태 어땠습니까?
네, 신해철 씨 지난 십칠 일에 위경련으로 한 병원을 찾았다가 장협착이 발견이 돼서 이 수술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후에 참을 수 없는 통증이 좀 계속됐고 이후에 입원과 퇴원을 반복하던 중에 지난 이십이 일엔 급기야 병실에서 심정지로 쓰러지는 일이 발생을 했는데요. 이후 종합병원으로 이송이 돼서 세, 세 시간에 걸쳐서 이 복부 응급수술을 받은 뒤에는 회복실로 옮겨졌지만 의식이 돌아오지 않은 채 위독한 상태가 이어져 왔습니다. 입원 당시에 이미 장에 염증이 꽉 차 있을 정도로 심각한 복막염에 이 패혈증 증상까지 보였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지난 이십칠 일 밤 끝내 의식을 되찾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났습니다. 최종적으로 밝혀진 사인은 우려했던 뇌손상, 이 뇌의 혈액과 산소 공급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끝내 건강을 돌이킬 수 없게 된 겁니다.
네, 유족 측은 장협착 수술을 한 병원의 의료 과실을 주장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병원 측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현재 해당 병원의 이름이 대중에게 공개된 상태라서 이러, 이런 의료 과실 여부를 떠나서 굉장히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요. 신해철 씨가 사망한 뒤 의료사고 관련 소문이 떠돌자 이 병원 측은 수술 후에 위독하게 됐다는 소문은 낭설이라면서도 연예인인 만큼 뭐 주의를 사, 주의사항을 좀 소홀히 했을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반박한 바 있습니다. 악성 루머라면서 법적 강경 대응 방침도 전한 바 있는데요. 어제 이 소속사 측이 민형사 책임을 묻겠다 이렇게 소송 가능성을 내비친 뒤에도 입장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동의 없이 위축소 수술을 진행했다는 유족 측 주장에 대해서는 위축소 수술을 진행하지 않았다면서 의료사고는 없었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네, 의료 소송이 진행이 되면 앞으로 어떤 부분들이 주요 쟁점이 될까요?
네, 일단 유족 측 주장대로 신해철 씨의 동의 없이 위축소 수술이 이루어졌는지 여부가 가장 큰 쟁점으로 떠오를 것 같고요. 장협착 수술상 과실은 없었는지, 그리고 이후에 경과 관찰이 얼마나 잘 이루어졌는지 여부 또한 주요 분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해철 씨의 경우 대학병원에 입원 당시에 심정지 상태가 삼십 분 정도 진행된 상태로 돌이킬 수 없는 뇌손상이 우려가 됐었는데요. 오 분 이상 산소 공급이 중단될 경우에 신경세포가 영구적으로 손상이 되기 때문에 심정지 상태에서 이 이후에 해당 병원의 응급처치가 얼마나 적절했는지, 얼마나 빨리 큰 병원으로 옮겼는지 여부 등 이 진료 기록이 면밀히 검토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고인의 시신은 화장은 하지 않은 채로 장지까지 갔다가 다시 이곳 서울 아산병원으로 옮겨진 상태인데요. 부검은 아직 실시되지 않고 있습니다. 신해철 씨는 지금 떠났지만 그의 사망 원인을 둘러싼 논란은 이제부터 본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와이스타 안지선입니다.